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한바탕 봄비가 쏟아지고 나니 다시 맑은 하늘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월요일은 하늘 표정은 맑지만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다소 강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동해안은 초속 10m 내외로 불겠고요. 바람이 매서운 곳은 초속 14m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출조 계획하실 때 포인트별 기상 정보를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역시나 남해안과 동해안을 중심으로 빨간 경고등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월요일은 포인트 선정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 해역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은 다른 해역들에 비해 수온이 낮죠. 월요일은 국화도와 상왕등도의 수온이 낮아 바다낚시지수 또한 나쁨을 보이는데요. 그것만 아니라면 다른 해역에 비해 바람과 파고가 좋습니다. 참고하셔서 채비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신지도를 제외하고 모두 나쁨을 보이는데요. 대부분 캐스팅이 불편할 정도로 바람이 불겠고요. 연도와 거문도는 물결도 1m 내외로 일어 조과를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동해안은 해역 중에서 바람이 가장 강합니다. 초속 11에서 14m로 불어 바람을 향해 걷기 힘들겠는데요. 이럴 때는 안전을 위해서라도 출조를 삼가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는 성산포만 제외하면 긍정적입니다. 서귀포와 추자도는 바람과 파고가 좋은데요. 출조하셔서 뱅에돔과 감성돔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였습니다.